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우리 말씀 듣기에 앞서서 이렇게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받는 밤이 됩시다. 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떤 당장의 현실을 도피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내 지금의 상태나 내 현실에 대해서 외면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아, 도망가고 싶다입니다. 여러분, 도망가고 싶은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어, 예를 든다면 월요일이 되어서 출근해야 되는데 아, 정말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고, 중요한 일을 앞두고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네, 저에게도 이제 설교를 앞두고 저는 겁이 정말 많아가지고 아, 이럴 때는 정말 예수님 빨리 <laughs> 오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고 지쳐서 어디론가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그냥 도망가서 살다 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부모라는 책임감, 또 리더라는 책임감, 여러 가지 맡고 있는 책임감으로부터 벗어나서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때가 언제이십니까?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도망치고 싶고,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도망치고 싶고, 주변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커서 도망치고 싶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불안감이 커지면 우리는 그냥 어디론가 그냥 아무도 모르게 그냥 도망가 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 어, 이시하라 가즈코라는 교수가 쓴 도망치고 싶을 때 읽는 책, 이런 책이 있습니다. 도망치고 싶을 때 읽는 책. 여러분, 이 책에서 이 저자가 말하는 게 뭐냐면요, 누구나 도망칠 하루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도망칠 순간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와 너무나 많은 어려움 가운데 그냥 끙끙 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도망치는 것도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가즈코 교수가 말하는 것은 도망치려고 하고 싶은 것은 타인을 너무 의식해서라고 합니다. 내가 타인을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부담감이 너무 쌓여서 그냥 그렇게 회피하고 싶은 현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자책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서 직면해라. 이렇게 이제 이 책에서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걸 누가 모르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걸 알면 내가 뭐 이 책을 왜 읽겠나 뭐 이런 생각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도망쳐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청년 때 갑자기 이 사랑니가 아팠습니다. 이게 사랑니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막 볼이 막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부었습니다. 이 밥도 잘 못 먹고 너무 이 사랑니가 너무 부어 있어서 어 이제 동네 치과를 갔는데요. 동네 치과에서는 이제 큰 병원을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엑스레이 찍은 걸 보더니 어, 이거 너무 어렵겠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 신경이 이빨을 이렇게 담쟁이처럼 이렇게 감싸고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이빨을 들, 이렇게 들고 올라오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단한 수술이 되겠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엄청 겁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워서 입을 이렇게 벌리고 있는데 갑자기 뭘 사인하라고 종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를 이렇게 딱 봤는데 다른 건 안 보이고 이 수술 후에 신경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그 문장만 제가 읽었습니다. 너무 갑자기 무서운 거예요. 신경이 왜 마비돼? 막 이러면서. 그래서 입 벌리고 있다가 이 간호사만 있을 때 제가 물어봤어요. 이 수술을 좀 연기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래도 된대요. 그래서 그냥 잽싸게 <laughs> 도망갔습니다. 잽싸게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물론 이제 수납은 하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망을 이제 갔는데 그 뒤로 병원에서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 이빨로 어떻게 살고 계시냐, 계속 아플 거다, 불편할 거다, 신경을 누르고 있을 거다, 그러니까 조만간 빨리 와라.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더 심각한 상황으로 병원에 가서 그 사랑니를 뽑았습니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도망치려고 해도 도망칠 수 없는 현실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도망친다고 생각합시다. 어디로 갈 거예요? 어디로 도망칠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게 가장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도망치고 싶은 건 에너지가 없는 거잖아요. 버틸 힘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도망치고 싶은데 도망칠 곳이 없는 거예요. 그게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거죠. 주변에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주변 사람들이 말합니다. 기도로 버티라고, 말씀 읽고 버티라고. 그러면 그런 얘기할 때가 가장 서운하죠. 그렇게 서운하게 버티고 버티는데 정말 더 이상 내가 버틸 힘이 없어서 도망가려고 하는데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있지 않으세요? 제가 도망가려고 해도 가는 곳마다 하나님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해도 도망갈 곳이 없는 게 제일 안타까운 현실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목회자로 살면서 가끔 사역에 지치고 뭐 탈진되거나 슬럼프가 오거나 그러면 아, 이거 도저히 어떻게 견뎌야 될까 정말 정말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아, 일탈을 해야겠다. 내가 삐뚤어져 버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회자가 삐뚤어진다고 해서 뭐 어떻게 <laughs> 삐뚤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하는 선택은 뭐냐면 그냥 몸에 안 좋은 걸 많이 먹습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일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 거를 많이 먹는 거예요. 제가 미니아까 이거 좋아하거든요. 미니아까 좋아하는데 그거를 앉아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열다섯 개를 까먹은 적이 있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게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일탈이라는 거예요. 커피를 진하게 마시거나 커피 막 시럽을 많이 넣어서 막 달게 마시거나 그거 할 수 있는 게 제 유일한 일탈이라는 것을 깨닫고 더 도망갈 곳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는 도망치고 싶은데 도망갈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나 계시고 우리가 도망가봐야 예수님 손바닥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도망갈 데가 없어서 잔뜩 삐져가지고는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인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펼친 요나서가 여러분 도망치고 있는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라는 선지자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요나는요, 열왕기하 십사 장을 보면 여로보암 왕 때 왕궁에, 그 북이스라엘의 왕궁에서 활동하던 선지자였어요. 요나는 늘 축복을 선포하던 선지자였습니다. 좋은 얘기, 평안이 올 것이다, 형통함이 올 것이다, 이런 예언만 하던 선지자였어요. 그런 선지자가 지금 도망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절 말씀 보면요, 우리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지금 하나님께서 니느웨라는 곳이 악독이 가득하니 그곳으로 가서 복음을 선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나의 반응이 뭐냐면 삼 절인데요. 우리 삼 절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기 보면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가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는 누구를 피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니느웨가 어느 어, 어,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한, 어, 요나는 이제 다시스로 가잖아요. 이 다시스가 어딘가를 봤더니 스페인에 있는 해안 도시입니다. 이 다시스가 이 헬라어로 타르테서스라는 그런 뜻인데요. 보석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지금 가도 너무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런 해안 도시로 지금 요나가 도망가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페인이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 땅끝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도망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저는 요나의 행동에서 몇 가지 의문이 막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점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 절을 보세요. 오 절을 보면요. 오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여러분 지금 요나는 지쳐있는 건 아닙니까? 지금 너무 지쳐서 도망가고 있는 중 아닙니까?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죠? 잠을 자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풍랑을 만났어요. 폭풍우를 만났어요. 근데 잠을 자고 있어요. 이게 너무 부러워요. 어떻게 이럴 때 잠을 잘 수 있을까? 여러분 불면증 걸렸을 때 여러분 가장 얄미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주변에서 이제 곤히 자고 있는 가족들이죠. 그래서 저희 집은 제가 못 자면 제가 다 일부러 깨웁니다. 그리고 밤중에 왜 이렇게 밖에서 통화하는지, 그냥 통화하는 한 사람 때문에 막 그 통화 내용 듣다가 잠을 못 잘 때가 많거든요. 요나가 진짜 부러운 게 어떻게 이렇게 잠을 잘 수 있을까? 풍랑이 치고 있는데 배 가장 밑으로 내려가서 잠을 자고 있어요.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요나 이런 모습 저 정말 너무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게 뭐냐면 자다가 일어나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그게 이제 십이 절 말씀인데요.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잠을 자다가 일어나가지고는 나를 던져라. 나를 바다에 던져라. 이 폭풍이 일어난 게 다 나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희생적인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다 자포자기한 모습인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나 왜 이러는 걸까요? 요나는 왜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무작정 가장 먼 곳으로 떠나고 폭풍이 오니까 잠을 자고 있고 일어나서는 자기 자신을 던져라. 이게 다 나, 나 때문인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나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삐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화가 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가려고, 가라고 했던 곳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예요. 여러분 앗수르는 여러분 역사상 가장 잔인했던 민족 중에 하나예요. 제가 역사 기록을 좀 찾아봤는데 앗수르가 전쟁에서 이기면요, 아, 여기 지금 어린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이걸 다 얘기도 되나 싶은데 다리를 다 잘랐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잔인한 거죠. 너무 잔인해요. 이 지금 전쟁에서 진 이 민족이, 사람들이 기어다니는 걸 보려고 그렇게 했던 민족이 이 앗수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명령은 마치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일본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과 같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나가 지금 하나님 앞에 단단히 화가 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알게 되는 우리 아이러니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 서운하고 언제 화가 나는 줄 아세요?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임한 은혜 때문에 화가 납니다. 나에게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감사한데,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은혜가 임하면 그렇게 화가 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목회자가 되었는데요. 회사를 다닐 때 신입사원 때 일이었어요. 저희 팀에 한 과장님이 계셨는데 저를 무진장 괴롭히는 거예요. 정말 괴롭혔습니다. 제가 어쩌다가 이제 인사를 이제 안 하고 지나가면 전화가 와요. 자리로 다시 와서 인사하고 가세요. 그러면 이제 또 제가 가서 인사하고 다시 오고 막 그랬어요. 너무 막 힘들게 하는 거예요. 하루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대리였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순행대리? 대리가 왜 대리인 줄 아세요? 과장의 대리란 뜻이에요. 이런 거예요. 그날 진짜 대단한 걸 알았습니다, 제가. 와, 참 대단한 걸 알았습니다. 너무, 와, 어쩜 저렇게, 와, 어쩜 저렇게 화를, 화가 나도록 저렇게 말을 할까? 제가 야근을 하잖아요. 와가지고는, 아이고, 야근을 해서 어떡하나. 그러면서 바나나를 주고 가는 거예요. 제가 무슨 원숭이입니까? 바나나를 주고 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바나나만 보면 화가 나가지고 안 먹었습니다. 너무 화를 나고. 그런데 여러분, 복음이, 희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인사이동이 있을 거래요. 나이스. 막 기도하고 하나님, 아, 다니엘 막 느부갓네살 왕 앞에 다니엘 막, 막 기도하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분이 오히려 팀장이 됐어요. 진짜 그날 수요일이었는데 수요 예배 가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와, 다른 사람에게 임한 은혜가, 그것도 내가 정말 미워하고 힘들어하고 싫어하는 사람에게 임한 은혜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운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분노할 만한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아이러니하다라는 거예요. 니느웨에 임하고 있는 은혜가 요나로 하여금 그렇게 하나님 앞에 화가 나게끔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취업이 안 될 때, 취업이 안 되는데도 되는 사람이 있어요. 결혼이 늦어지는데 한참 어린 후배가 와가지고 청첩장을 내밀어요. 저 사람들에게 임한 은혜가 나를 그렇게 힘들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요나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요나는요, 그동안 요나가 회피했던 것들을 직면했기 때문에 지금 힘든 거예요. 회피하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직면한 거예요. 그 회피했는데 직면한 거에 뭔지 아십니까? 팔 절 말씀이 그 힌트를 갖고 있는데요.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여기서 여러분, 생업이라고 되어 있는 저 단어가 원문으로 보면 정체성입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요나에게 당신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근데 요나가 뭐라고 대답하는 줄 아세요? 그 다음 구절 보면, 구 절 보면 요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나가 구 절에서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통해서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 하나님은 민족의 수호신, 요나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나의 것을 지켜주시는 수호신으로 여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나를 지켜주시고 내 민족을 지켜주시고 내 가정을 지켜주시는 수호신으로 여기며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앗수르를 사랑한다고 하시니까, 니느웨를 사랑한다고 하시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요, 요나가 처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팀 켈러 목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들어보세요. 요나의 문제는 요나가 지금까지 자기가 만들어낸 신을 믿고 있었는데 자꾸만 요나 앞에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이다. 내가 만든 신, 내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신, 그 하나님을 내가 믿으며 살아가고 있었는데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니까 두려운 겁니다. 이게 요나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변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만들어낸 신을 믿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이해할 수 있을 만큼의 신, 하나님은 이럴 거야, 이럴 거야, 이러신 분일 거야. 내가 만들고 내가 생각해낸 신을 내가 믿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온 땅의 모든 민족의 주인이 아니라 그냥 나의 수호신으로 여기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나님이 나타날 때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진짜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게 여러분 진실입니다. 우리는 진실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진실을 두려워하느냐? 진짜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개입하기 시작하면 내가 이제 더 이상 내 맘대로 못 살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가라 저리로 가라 이것을 해라 저 사람을 용서해라 너가 이것을 섬겨야 된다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까 봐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사실 두려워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혼자 조용히 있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냥 방 안에 혼자 조용히 앉아있는 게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때가 진짜 내 모습을 직면해야 될 때거든요. 진짜 나의 현실을 직면해야 될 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혼자 있는 것을, 혼자 가만히 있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혜진 작가라고 있어요. 제가 이분의 이제 책들을 여러 권 읽었는데 이 우혜진 작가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잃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는 삼십 년을 자기 이름이 있었는데 아이를 양육하다 보니까 자기 이름이 없어지는 것 같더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 엄마, 누구 남편의 아내 이렇게 불리다 보니까 자기 이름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더라. 아이들이 자라면 내가 점점 사라지는 것 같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혼하기 전에는 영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씨지브이, 브이브이아이피였는데 이제는 아이들 때문에 만화 영화만 보고 있고, 한 번은 세수를 하려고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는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너무 못생긴 거예요. 내가 너무 못생긴 거예요. 그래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잘 크는데 나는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고, 그러다가 이런 생각을 하면 내가 이기적인 엄마가 되는 것 같아서 이 느낌을 마음 깊숙이 꾹꾹 눌러 외면해야만 했다. 그러다가 현실을 직면하자 무너져 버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나가 그랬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만들어낸 그 하나님, 자기가 원하는 것 주시고 자기를 지켜주신 하나님 믿어왔는데 그 하나님이 앗수르 사랑한다고 하시니까, 앗수르를 용서하라고 하시니까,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니까 요나가 무너지는 거예요. 자기 안에 악함이 드러나고 그리고 앗수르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 앞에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갖고 있는 원망은 다 왜 내가 생각한 하나님이 아니냐는 그런 따짐입니다. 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하나님이 아니시죠? 이런 원망을 가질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요나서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요나를 통해서도 니느웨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요나를 통해서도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비록 도망쳤지만 하나님은 이런 요나를 결국 니느웨로 가게 하셨고 그곳에 복음을 전하셔서 니느웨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요나서가 말하는 결론이 이것입니다. 이렇게 불순종하는 요나를 통해서도 니느웨가 회복될 수 있었다면, 요나가 순종했다면 더 많은 민족들이, 더 많은 나라들이 돌아왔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요나서가 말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순종하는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신다면 순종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는 얼마나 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 이것이 요나서가 전해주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요나의 자리로 한 분이 오십니다. 그게 여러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있느니라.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요나보다 더 큰 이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예수님이 왜 요나보다 더 큰 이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요나서를 재해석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요나의 자리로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보다 더 큰 이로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나보다 더 큰 이로 오셨다면 니느웨보다 더 큰 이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나의 자리로 오셨다면 니느웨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니느웨보다 더 악랄하고 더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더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우리 자신이 여러분 니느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요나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니느웨입니다. 요나서는요, 요나가 니느웨를 향해서 복음을 들고 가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니느웨 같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것은 도망치려고 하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는 밤이 될 줄을 믿습니다. 니느웨보다 더 악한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덤에 삼 일을 계시죠.
요나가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무덤에 삼 일 동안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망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나처럼 도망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기를 아버지여 이 잔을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도망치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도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 도망치지 않으시고 늘 하나님 앞에 도망치려고 하는 우리를 추격해 오시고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것이 복음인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밤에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내 삶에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제가 너무 지쳐서 몸도 아프고 몸이 아픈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서 정말 힘들었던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계속 현기증이 나고 어지러운데 그 원인을 찾을 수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도 다 했는데 원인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한의원에 한번 가봤습니다. 한의원에 갔는데 한의원 한의사께서 이제 자리에 앉아보라고 하시더니 이렇게 팔을 걷어서 이렇게 진맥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팔을 이렇게 딱 잡고는 진맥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진맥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시죠? 완전히 지쳐 계시네요. 순간 너무 부끄러운 겁니다. 왠지 저는 목사가 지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근데 그 성격을 어떻게 고칠 수가 있겠어요? 그냥 지금 이렇게 최선을 다하시고 지칠 때마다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진맥을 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한참 울었습니다. 지쳐 계시군요. 지치실 때마다 오세요. 이 말을 하시는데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이곳까지 나를 추격해 오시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이렇게 추격해 오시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도망치고 싶고 하나님 믿는 것에서도 도망치고 싶을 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도망칠 곳이 아니라 피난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피난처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쳐 계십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원망스럽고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서 너무나 원망스럽고 지금 너무나 두려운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하나님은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추격해 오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우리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 밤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실 정도의 그 사랑을 오늘 우리들에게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에 힘입어 우리가 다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가 이 밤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니느웨보다 더 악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밤에 우리가 붙들어야 될 피난처인 줄을 믿습니다. 그 주님께 붙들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